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자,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2007년 3월 학평 나형 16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그림과 같이 각 단의 부피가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8단 케이크를 만들었대요. 뭐 8단짜리 케이크가 있어요. 선생님, 아, 그래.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자르면은 높이가 요만한 게, 그게 중요하지 않죠? 이거 잘라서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정한 비율로 감소를 한대요, 부피가. 자, 이 케이크를 제2단의 부피를 P라고 한대요. 두 번째 단의 부피를 P, 네 번째 단의 부피를 Q라고 할 때 제8단의 부피를 P와 Q로 나타내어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한번 문제를 한번 보자고요. 여기 밑에서부터 1단, 2단, 3단, 4단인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요, 2단을 P라고 했고 4단을 Q라고 했잖아. 근데 얘는요, 일정한 비율로 지금 구성이 돼 있는 형태거든요. 일정한 비율로 감소가 된대, 부피가. 그러니까 이 2단은요, 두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고 4단을 네 번째 항으로 생각하는 등비수열의 형태를 띄운다라는 거잖아. 일정한 비율이니까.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2단을요, A2라고 잡읍시다. A2. 첫 번째 항을 A1이라고 잡을 겁니다. 그러면 A2라는 건 A1 곱하기 R이 되겠죠. 얘가 누군 거고 얘가 P인 거잖아. P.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은 A4가 될 거고 얘는 A1 곱하기 R의 3승이 되겠지. 얘가 Q인 거잖아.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얘랑 얘를 토대로 어떠한 관계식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우린 P랑 Q로 나타내는 거니까. 그래서 얘네 두 개를 나눠주니까 R제곱은 P분의 Q라는 형태를 띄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문제에서 알려준 힌트는 우리가 다 갖다 쓴 거야. 여기까지 갔으면. 자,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 한번 봅시다. 문제에서는요, 몇 번째 단을 구하라고 돼 있냐면 여덟 번째 단을 P랑 Q로 표현하라고 돼 있어. 그럼 여덟 번째 단은 A의 8이 될 거고, A의 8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A1 곱하기 R의 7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얘랑 얘를 토대로 가셔야 되잖아요, 지금. 그럼 얘 제곱이고요. 얘 7승이에요. 제곱으로 7승을 표현하기는 하면은 해. 하면 할 수 있는데 그때 분수, 지수가 분수꼴이 나오니까요. R제곱으로 7승이랑 가깝게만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A1 곱하기 R 곱하기 R제곱의 3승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지. 얘가 R의 6승이잖아요. R의 6제곱. R의 6제곱 말하면 R의 7제곱 나타낼 수 있는 거 맞습니까? 자, 이제 문제 끝났어요. 자, 해봅시다. A1R. A1R은요, P라고 써있죠. P. 그래서 얘는 P가 되는 거고.
P 곱하기 R제곱이 뭐였어? P분의 Q였잖아요. 얘를 몇 승 때려? 우리가 지금 3승 때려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세제곱하니까 P 세제곱분의 Q 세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P가 지워지고 여기에 세제곱 지워져서 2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P제곱분의 Q의 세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렵지는 않았어요. 어렵지는 않았는데 좀 당황스러울 정도? 뭐야? 우리 맨날 이런 거 안 했는데? P랑 Q를 토대로 나타내라고? 조금 당황스러운 거지 어려운 형태의 문제는 아니었다고. 충분히 풀 수 있잖아요. 풀이 과정 뭐 없잖아. 우리 맨날 했던 거 한 거잖아. 맨날 했던 거 해가지고 R제곱만 나타낸 거지. 선생님 왜 찾아야 돼요? R제곱을요? 아, 그냥 찾고 싶어야 되는 거야. 등비수열인데 첫 번째 항이랑 공비를 찾을 수 있으면 일단 찾고 봐야죠, 여러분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얘를 찾아줬고 문제에서 나타내라는 여덟 번째 단은 A1R의 7승이었겠구나. R제곱을 내가 찾아놨으니까 이 7승을 쪼갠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 7승은 R 곱하기 R제곱의 3승으로 쪼갰죠? 얘를 쪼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이제부터는 어려운 형태는 아니었죠. 뭐만 캐치했으면 A1R이 A2라는 것만 캐치, P라는 것만 캐치했으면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P제곱분의 Q 세제곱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